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같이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올렸지만 우리가 만약에 끝도 없이 간음을 한다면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지금 이 구절은요, 세상 밖에서 예수를 믿지 않으면서 자기 배우자 몰래 다른 남자를 좋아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자기 배우자 몰래 다른 남자나 여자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간음이에요. 그런데 간음하는 여자들에게 그것이 세상과 벗된 거래요. 또 우리가 간음이 또 뭐가 있냐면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과 교제하는 것도 간음이에요. 왜 그래요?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랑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랑 손을 잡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랑 키스를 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랑 연애를 해요. 어때요? 변질되기에 딱 좋아. 그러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랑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교제하게 되면 확률적으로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을 확률이 많은가? 예수 믿을 사람이 예수 안 믿을 확률이 많은가? 후자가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안 믿는 배우, 연애하는 사람을 따라서 만약 결혼까지 하게 되면 신앙을 버릴 확률이 많아요. 확률적으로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를 믿을 확률은 정말 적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예수를 안 믿는 사람과 교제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그래서 끝내는 많은 기독교인 남자 여자가 안 믿는 사람이랑 결혼해서 주님을 떠나는 겁니다. 안 떠나면 기적이야. 왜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서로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끝도 없이 싸웁니다. 지금은 연애할 땐 좋아요. 결혼해봐요. 이제 완전히 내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막대합니다. 오 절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대요. 누구를요? 우리를. 성령이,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아끼는 것까지도 질투할 만큼 우리를 사랑한대요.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절에 얘기한 것처럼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니까 세상과 벗대지 말라 이거예요. 이해되죠? 성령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질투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니까 너희 안에서 그런 뜨거움으로 너희와 함께하니까 세상과 짝하지 말라 이거예요. 육 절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래요. 세상과 짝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우리가 겸손하다면 그런 성령님을 모시고 우리가 성령께 순종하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간다면, 겸손하다면 더 큰 은혜를 주실 거라는 거예요. 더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성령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더 큰 은혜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요? 우리가 세상과 등지고 성령을 더 의지하고 성령께 더 겸손한 모습으로 나가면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하나님께 순복, 하나님께 순종하라 이거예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대적하라. 그 사람들이 귀신의 소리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어떤 음성이 들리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어디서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하라 그래도 안 하셔. 다들. 그것도 뭐라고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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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 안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음성을 안 들려주는 줄 알아요? 봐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음성으로 다가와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가오면 귀신도 다가옵니다. 귀신이 깜짝깜짝 속여요. 그래서 웬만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은 못 들어요. 하나님께서 들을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들을 귀가 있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들어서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얘기해도 귀신의 소리에 귀담아, 그 소리를 귀담아 듣는 사람도 있어요. 참 마음이 아파요. 그러다가 정신병원 가요. 그렇게 얘기해도 그걸 들어. 그렇게 대적을 하라 그래도 그걸 듣고 있어. 또 어떤 사람은 자꾸 나한테, 목사님, 제가 꿈을 꿨는데요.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제가 있잖아요. 영이 어린 사람들은요, 꿈 때문에 고민하지 말라 그래요. 꿈 때문에 생각을 깊이 하지 말라고. 그냥 잊어버리라고 그래요. 잊어버리라고. 그 자꾸 물어봐. 목사님, 오늘 아침에, 오늘 새벽에 이런 꿈을 꿨습니다. 이거 무슨 뜻이에요? 거기 왜 집착을 해요? 그럴 시간에 말씀 보겠네. 듣지 말라면 듣고, 꿈 같은 거 자꾸 해석하지 말라면 해석하려고 그러고, 교회 안에 누가 자기한테 싫은 소리 해서 씩씩대. 그러면 그 사람을 용서하려면 끝도 없이 교회 문제를 나한테 얘기하고, 하지 말래도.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면, 말씀을 가까이 하면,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아, 용서해야 되는구나. 아, 사랑해야 되는구나. 끝도 없이 마음을 찔 텐데, 말씀을 안 보니까 교회 누가 나한테 싫은 소리 하면 화내고, 역정내고, 따지고 들고. 왜 그래? 말씀 안 보니까. 왜 불신자랑 사귀어요? 말씀을 안 보니까. 어?